어제 기자회견을 어떻게 평가를 하셨어요?
응?
어제 그 윤석열 전 총장의 기자회견 어떻게 평가를 하셨는지 좀 궁금해서요.
못 보십니다.
아, 못 보셨어요?
내 행사.
아, 예.
초대해서 그 흠집이 난 사람이 본선에 들어가는 순간 요즘은 한 달 내에 그건 폭락합니다. 워낙 이게 요즘은 매체가 다양하게 있어요. 옛날에 신문하고 방송 삼삼하 있을 때하고 다르지 않습니까?
괜찮습니다. 네, 네, 괜찮습니다. 국회 처음 방문인 게 티가 납니다.
일하시는데 죄송합니다.
아이고, 안녕하세요.
네. 감동을 보여주세요.
예, 잘 부탁드립니다. 잘 부탁드릴게요.
정말 총장님, 저 반장 맡고 있고요.
네.
국정원 대표일 때 직험이 있었어요.
네. 아, 그래요?
네, 김건희인가요?
문자나 이런 건 많이 드렸었는데.
고맙습니다. 잘 부탁드리겠어요. 예, 고맙습니다. 저 윤석열 이제 정치에 그 첫 발을 디뎠는데 여러분들의 많은 가르침 부탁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푸른 계열 넥타이가 요즘 눈에 띄는데 어떤 의미가 있을까요?
네. 아, 넥타이요. 글쎄, 뭐 이것도 푸른색이었나? 아, 그래서 아침에 뭐 골라주는 거 그냥 메고 나옵니다.
네, 경제 공동체인 부인의 자금 출처 경위를 밝혀야 한다는 취지로 말씀을 했는데요. 이에 대해서는 좀 어떤 입장을 갖고 계신가요?
그래서 뭐 특별한 입장 없습니다. 네.
사모님께서 오늘 직접 인터뷰도 하셨던데 그거를 좀 보셨는지 어떻게 보셨는지 여쭤보고 싶습니다.
글쎄, 뭐 무슨 말씀을 하시는 거죠? 제가 아침에 그 일찍 행사 나오느라고 한번 챙겨보겠습니다. 무슨 일이.
오늘 이동훈 대변인이 사퇴한 그 배경이 금품수, 대장동과 금품수수 사건에 연루되어 있는 것 때문에 아니냐는
네, 네. 글쎄, 본인의 그 신상 문제라서.
사퇴 전에 모르셨단 말씀이세요?
보고를, 보고를 했습니까? 이동훈 대변인 보고를 했습니까?
죄송합니다.
인터뷰한 사실 자체를 모르신가요?
죄송합니다.
총장님, 이동훈 대변인은 경질이 맞나요?
아, 죄송합니다. 이쪽으로 가서 신분증.
국회 사모님 인터뷰 챙겨 보신다고 하셨는데 이후에 입장문 내실 예정이신가요?
알았어요.
사모님 인터뷰 전에 혹시 좀 뭐 조율되고 말씀하신 건지 좀 궁금한데요.
그래요. 자, 수고 많으셨습니다.
다 피하네.
돌발 영상 잘 보셨나요? 다양한 시사 콘텐츠를 더 보고 싶으시다면 화면 왼쪽을 눌러 YTN 돌았저 채널을 구독해 주시기 바랍니다. 돌발 영상은 물론 뉴스가 있는 저녁, 알고리즘 같은 YTN 대표 프로그램을 함께 보실 수 있습니다. YTN 돌았저 구독, 좋아요 기억해 주세요.